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곳곳에서 발생한 개벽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THE개벽 시작합니다. 알래스카의 스퍼 화산에서 대규모 분화 가능성이 높아지며 인근 지역 주민들이 생필품 사재기에 나섰습니다. 4월 11일 알래스카 화산관측소는 최근 일주일 동안 스퍼 화산에서 55차례의 지진이 감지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마그마가 화산 내부에서 상승하고 있으며 언제든 분화가 발생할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해발 약 3,350m에 이르는 스퍼 화산은 앵커리지 북서쪽 약 130km 떨어진 지점에 위치해 있으며 인근 벨루가, 니키스키, 티오넥 등지에 화산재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스퍼산의 지진 발생률이 지난해 10월 이후 꾸준히 증가해 현재는 주당 평균 125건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은 N95 마스크, 고글, 귀마개, 물과 식료품 등 생존 물품을 대거 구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1992년 분화를 경험했던 이들은 그 기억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비상대비에 나섰습니다. 이글리버 지역의 한 주민은 최근 한 온라인 쇼핑몰에서 약 $415 상당의 비상식량과 배터리, 반려동물 사료, 보호장비 등을 구매했습니다. 그는 30여 년 전 화산재로 도시 전체가 한 달 동안 뒤덮였고 상점들이 폐쇄되며 일도 중단됐다며 불안감을 전했습니다. 현지 소셜미디어에도 비상준비 상황이 속속 공유되고 있습니다. 한 틱톡 사용자 역시 화산재 대비해 월마트에서 필요한 물품을 사고 있다며 창문 봉인용 테이프, 실리콘 earplug, 팬티스타킹, 지퍼백 등 실생활 대응 아이템을 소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콘택트 렌즈 착용 시 화산재가 눈을 자극할 수 있어 폭발 시 즉시 렌즈를 제거할 것을 권고하고 운전 시에도 시속 20마일 이하로 주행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한편 미국 지질조사국은 최근 스퍼산 반경 30마일 이내에서 수백 건의 미세 진동이 감지됐다고 밝혔으며 ABO는 초주저파음 센서, 번개 탐지기, 웹캠 등을 활용해 분화 징후를 24시간 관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화산이 위치한 지역에는 인구가 없지만 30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앵커리지 등 인근 도시에 큰 피해가 예상돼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스퍼화산은 1992년 마지막으로 폭발한 바 있으며 현재로선 몇 주 혹은 몇 달 안에 다시 분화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상용 광섬유 통신망을 이용해 254km 거리까지 양자 정보를 전송하는 데 성공하며 양자 인터넷 상용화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국제학술지 네이처는 4월 24일 도시바 유럽이 주도한 국제공동연구진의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실험실 환경이 아닌 실제 통신 인프라에서 구현됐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양자통신은 양자역학의 원리를 활용해 빛 입자 하나하나에 정보를 담아 전송하는 기술입니다. 특히 양자키 분배 방식은 도청이나 해킹 시도 시 빛의 상태가 바뀌는 특성을 이용해 극도의 보안성을 보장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거리 제한 문제로 100km 이상 통신이 어려웠습니다. 이에 연구진은 트윈 필드 양자키 분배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송수신자 간 직접 통신 대신 중간 중계기를 통해 신호를 합치는 방식으로 신호 손실을 줄였습니다. 이를 통해 프랑크푸르트, 켈, 키르히펠트 세 도시를 연결하는 254km 상용 광섬유망에서 안정적인 양자통신을 구현했습니다. 가장 큰 기술적 난관은 빛의 결맞음 유지였습니다. 상용망에서는 온도 변화나 진도 등으로 위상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진은 중앙 중계기에서 기준빛을 송신자들에게 보내 신호를 정밀 동기화하도록 했습니다. 비용 절감도 주요 성과입니다. 초전도 센서 대신 영하 30도에서 작동하는 반도체 센서를 사용해 장비 크기와 가격을 각각 10분의 1, 100분의 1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하루 7시간 이상 통신을 유지해도 오류율이 낮았으며 초당 110비트의 속도로 비밀키 생성이 가능했습니다. 김용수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양자기술연구단장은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장거리에서 상용망을 이용해 구현한 점이 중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중국은 2000km를 위성 기반으로 구현했지만 극저온 장비에 의존했다며 이번 연구는 보다 현실적인 상용화 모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연구진은 중앙 중계기를 중심으로 송신자들을 연결하는 별 모양 네트워크 구조를 채택해 향후 유럽 전체 또는 전 세계 단위의 양자 통신망 구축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는 초고속 초안전 통신망인 양자인터넷 실현을 위한 실질적 진전을 이룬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자통신은 향후 국방, 금융, 의료 등 보안이 핵심인 분야에서 핵심 인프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중국 남부 광시성 일대에 달걀 크기의 초대형 우박이 쏟아지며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4월 19일 광시성 허츠시에 지름 5cm가 넘는 우박이 1시간가량 쏟아졌으며 주택과 차량 수십 대가 파손되고 반려동물이 목숨을 잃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시민들이 촬영한 영상에는 우박이 총알처럼 떨어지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노점상들은 강풍에 휩쓸려가는 수레를 붙잡고 운동 중이던 시민들은 날아가는 천막을 막기 위해 사투를 벌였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지붕이 벌집처럼 뚫리고 나무가 뽑히는 등 극심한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한 농가에서는 우박을 피하지 못한 반려견이 피를 흘리며 숨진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현지 기상당국은 우박 주황색 경보를 발령하고 주민들에게 긴급 대피를 당부했지만 피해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광시성에서 이처럼 큰 규모의 우박 피해가 발생한 것은 2015년 이후 처음입니다. 피해는 광시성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20일에는 중국 서북부 간수성 린샤주에서도 1시간 동안 우박이 쏟아지며 지면에 10cm 두께로 쌓이는 이례적인 현상이 관측됐습니다. 이로 인해 간수성에서는 1000가구 이상 농가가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농작물 피해도 심각합니다. 옥수수를 덮은 비닐이 찢어지고 밭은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관광지 역시 타격을 입었습니다. 진달래꽃으로 유명한 지역은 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입장료 할인 등 대책을 내놓았지만 관광객 감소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최근 잇따른 인공강우가 극단적인 기후로 이어졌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특히 가뭄과 폭염이 반복되던 광시성과 구이저우성 등지에 잇따라 우박이 쏟아지자 농민들은 인공강우의 부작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냉온기류의 강한 충돌과 지구온난화로 인한 대기에너지 증가를 원인으로 지목하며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앞으로 더욱 잦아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중국의 극한 기상현상은 예년보다 35% 증가했고 우박의 직경 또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상기후와 자연재해가 반복되는 가운데 중국 전역의 기상재난 대비 체계에 대한 근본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암치료의 패러다임이 뒤바뀔 수 있는 세계 최초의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암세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정상세포로 되돌리는 기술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조광현 바이오 및 뇌공학과 교수 연구팀은 지난 12월과 올해 1월 국제학술지 어드밴스드 사이언스에 연이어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리는 가역화 개념입니다. 첫 연구는 대장암세포를 정상 대장세포와 유사한 상태로 되돌리는 방법을 실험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이어 발표된 후속 연구에서는 암 발생의 임계전이 상태를 포착하고 이 전이를 역전시킬 수 있는 분자 스위치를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이 분자 스위치의 이름은 USP7. 조 교수는 이를 reversion switch라고 명명했습니다. USP7이 억제되면 암세포의 증식 네트워크가 약화되면서 세포는 다시 정상에 가까운 상태로 회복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세포는 주변의 사멸 신호를 무시하고 자기 복제를 반복하는 반면 정상세포는 외부 신호에 따라 증식과 사멸을 조절합니다.
연구팀은 이러한 입출력 시스템을 정상화할 수 있는 유전자 네트워크 조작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특히 암세포와 정상세포가 혼재된 임계 전이 상태를 구역별로 시각화해 세포 상태를 끌개 지형이라는 개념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지형을 통해 어느 상태가 더 안정적인지를 수치화한 Cancer Score를 활용, USP7이 끌개를 정상 상태로 유도하는 핵심임을 밝혀낸 것입니다. 하지만 조 교수는 USP7이 최적의 해답은 아니며 더 효과적인 스위치를 찾는 연구는 계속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발견은 암의 불가역성을 뒤집는 실마리가 될 수 있지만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조 교수는 이 기술이 언젠가 완전히 암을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2050년까지 암 환자 수가 현재보다 77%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암 치료의 길이 될 암 가역화 연구가 이 거대한 질병과의 싸움에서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뉴스THE개벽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